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힘, 사랑의 능력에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며 아름답게 이 하루를 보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생명의 말씀, 주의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우리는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고 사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16년 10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서로 받으십시오. 로마서 15장까지 왔습니다. 15장 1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성경을 관통하는 두 가지 축이 무엇입니까? 메시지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죠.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연결되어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기 원하시는데 그 원리, 사랑의 원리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그 다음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스피릿은 십자가 스피릿, 십자가 정신입니다. 사랑의 정신이죠. 여러분, 예수 믿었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삶, 사랑을 실천하기로 부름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놀라운 역사, 사랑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살자라는 구체적인 내용을 하면서 2절도 보세요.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하면서 그 근거를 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아멘. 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예수 믿는 자의 삶이요, 예수 믿는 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인 줄 믿습니다. 시편 69편 9절을 인용하면서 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상대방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것을 말씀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이 있음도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사랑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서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이런 사랑하는 삶을 살자. 무엇입니까? 한 가지로 요약하면은 예수님을 본받아 살자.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닮아가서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향기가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 살아계시구나 라고 이렇게 고백되어지고 선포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제목처럼 서로 받으라 라고 되어 있는데 서로 웰컴하라 이런 말입니다. 7절 보시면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웰컴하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자라는 것이 지금 첫 번째 메시지 아닙니까? 너희도 서로 받으라, 서로 웰컴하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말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 무엇입니까? 서로 웰컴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첫 번째 단추는 예수님을 웰컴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웰컴한 사람들은 서로 웰컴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함께 이렇게 웰컴한 서로 공동체된, 동역자된, 함께 지체된 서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라 라고 6절과 9절과 10절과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특별히 시편 말씀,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리고 이사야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열방을 향한 영향력을 끼칠 것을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있죠. 열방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귀한 하루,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가고 실천하고 예수님 본받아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 특별히 옆에 사람을 사랑하면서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서로 웰컴하며 살아가는 삶, 이런 예수 믿는 자답게 살아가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